<clears throat> 자, 일단 지금 이제 패치 노트 3시 오픈이니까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라하토르 아찌다 키키키키키키키으.
천천히 보겠고, 일단 지금 제가 들은 거긴 한데 이제 그 은하거래를 막았다고 하더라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거 어떤 식으로 막았는지 일단 봐야겠죠? 감스님 어서 오시고요. 자, 신규 콘텐츠 예고한 대로 고대 유적 난이도 11단계가 일단 추가가 되었습니다. 추가가 됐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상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보상이랑 다를 게 없네요. 일단 이제 심연 유물도 원래 있었나? 일단 심연 관련해서 일단 교본이랑 이렇게 있고, 6500. 난 입장 전투력 5인 평균은 6500. 그리고 업데이트 사전 안내입니다. 가문의 던전 영광의 길을 모험가님께 곧 선보일 예정입니다. 가문 던전입니다, 님들. 이게 나오고요. 굳게 봉인됐던 성문이 열리면서 이제 적들이 이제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다. 과거 이곳을 수원 영웅들을 가리며 영광의 길이라고 붙어진 곳에 다시금 적들의 침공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가문 던전이 나옵니다, 님들. 일단 요번에 나오는 거 아니고 사전 안내. 그 영광의 길은 가문의 캐릭터들로 적들의 공격을 막는 디펜스 형태의 콘텐츠입니다. 가문당 최대 6개의 캐릭터를 참여시킬 수 있으며 캐릭터들을 실시간으로 배치하여 전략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난이도별로 필요한 전투력은 다르게 적용될 예정입니다. 일단 은하거래 관련해서는 또 밑으로 내려가면서 한번 보겠습니다. 펄상점 관련된 업데이트 내용은 별도의 공지사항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숨겨진 황금 창고를 추가했다. 뭐야 이거? 황금 창고는 펄상점 금주의 신상품에서 황금 창고 입장권을 구매하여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펄로 구매해서 하는 거라고? <clears throat> 패치는 아까 받았어요. 900만원짜리네요 이거. 자, 신규 상품 출시, 가문의 성장, 메디아의 오래된 유물, 샤카트의 봄, 황금창고 입장권, 황금알을 나온 거의 뭐 이렇게 설라상자, 판매 종료된 상품. 아, 끝난 거야? 아, 아니지. 일단 캐릭터 밸런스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컨텐츠 추가되는 거는 좋은데 은하거래 망한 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강, 태백차기, 기술 온오프 가능하도록 수정했고, 이거 원래 흐름 온오프가 없었거든? 근데 이거 추가됐네요. 이제 슈아가 효과가 적용되던 현상을 수정했다. 태백차기가 그러면 슈아가 아니라는 건가? 적용되던 현상을 설명에 없는 거? 뭐야 이거?
진심형 같은 경우는 그러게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일단 밸런스도 딱히 없고요. 영지 지휘소에서 영지민에게 이사를 시킬 수 있다. 슈아가 빠졌어. 저 태백차기 빼야겠다, 야. 슈아 빠졌어요. 은하거래 막는 거 보여드릴게요. 전설 의상 합성을 추가했다. 전설 등급, 전설 등급 이상을 합성할 수 있고 전설 등급 이상 간 합성 시 전설 등급 의상을 획득하게 됩니다. 아, 이게 무조건 전설만 나오는 거 되는데 이거 하지 마세요. 웬만하면. 하지 마시고 나중에 분명히 신화 나온다 이거. 전설 좀 많으신 분들은 이제 너무 전설 아까우니까 일단 킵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20 이상이신 분들은 킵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투기장 시즌제가 부활하였다. 원래 이제 시즌제였죠, 투기장이. 그리고 투기장 순위 등급의 기준을 변경하였다. 투기장 순위는 투기장 매치 포인트를 기준으로 집계되고 기존의 집계 기준을 확인할 수 있었던 매치 레벨은 등급 아이콘으로 변경으로 노출되며, 이렇게. 수치 낮은 사람들은 하라고 뭐 그렇게 내놓은 것 같긴 해요. 시즌 종료 각 등급에 맞춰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 이전 시즌 등급에 따라 티어가 노출된다.
별밤님 추천 감사합니다.
입장 벌써 돼요? 아, 진짜? 오케이. 입장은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할게, 입장은. 이거는 빼고, 또 빼고. 격투가의 시나리오가 담긴 신규 도감을 추가했다? 님들, 뭐야, 도감 새로 나왔다는데? 도감 이거 뭐예요? 시나리오가 담긴 신규 도감? 아, 님들 이겁니다. 은하거래 막혔다는 거 이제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자, 일단 장비, 액세서리 아이템이 1일 거래 제한 횟수로 5회로 적용됐습니다. 원래 횟수가 없었거든요. 아, 신규 도감. 님들 들어가자마자 신규 도감 하세요. 뭐뭐 있죠, 지금 아이템? 돌파된 장비 아이템은 거래소에 등록할 수 없도록 변경하였습니다. 이거 뭔 개소리야. 아니, 돌파된 게 님들 등록이 안 된다는데요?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왜 했어? 다수의 계정을 통한 작업자 형태의 플레이가 단순 사냥방해부터 게임 내 경제 밸런스에 영향을 미쳐왔고, 최근에는 현금 거래를 가장한 사기 행위로 개인정보와 물질적인 피해 발생을 시키도록 확인되었다. 아니, 이거를 왜 인지해서 그러냐고. 그러면 아니 왜 인제서 그러냐고. 지금까지 오픈된 지 이제 1년이 다 돼가는데 이거 오픈 때부터 암묵적으로 이제 하던 건데. 그니까 이렇게 뭐 눕거나 이런 거를 그럼 여기서 이제 누워버리면 이제 가문제로 등록되기 때문에 이제 인게임에 영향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그냥 공산당 아니야? 씨부레? 이제 이때를 기다려왔다 이거 아니야? 아니 거래소 막아나오면은 얘네들이 자살을 돌려서 100억, 예를 들어서 공허의 갑옷은 1200억이고 진심현템은 140억인가 그런데 지들이 자사로 100억을 모아봤어? 당연히 알 텐데 얼마나 모은지 힘든 거를. 와, 개 소름 돋네. 지정거래는 근데 된대요, 님들. 근데 지정거래로는 하려면은 막 그 강화를 시켜가지고 막 44강, 45강 시켜가지고 지정으로 해야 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실화냐? 와, 하루에 5번이면은 끽해봐야 이숙해 그 2억짜리 그걸로 하면 하루에 10억? 그러면 하루에 7억? 이거 100억 옮기는데도 10일이 넘게 걸리는데? 그렇게 따지면? 아니면은 진짜 100억 옮기려면 지정거래로 뭐 그 가격 높은 강화템 그걸로 한 번 해야겠네. 그거밖에 없네. 자, 이렇게. 님들 그거 지금 도감 뭐 들어요? 어떤 거 들어? 일단 나 지금 들어가고 있긴 한데. 그러니까 자기네들 은하 패키지를 판다는 거지. 그러니까 안 팔리니까 뺐잖아. 그치? 아, 일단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끝났네요. 결론은 없네. 오늘 업데이트가 아예 없네. 없죠? 이거 11, 이거 일단 11번째 방 나온 거랑 이거 사전 업데이트 안내랑. 와, 씨. 자, 그리고 펄상점 한번 보겠습니다. 펄상점 한번 볼게요. 자, 가문의 성장 신규 55,000원, 2000펄 수정, 복구권 1200, 심연 수정을 25개나 주네요. 산물 10만개, 상급교본 상자 1500개. 그리고 가문의 금은보화, 심연장신구 1개, 심연강서 4개, 최고능력치 신화유물 1개. 전투력 상승이 일단 그거고, 오케이, 이렇게 나오고.
아, 나 심연수정상자 뭐 이렇게 나오고, 유물파편. 야, 메디아의 오래된 유물. 아이고, 님들 유물 패키지 또 나왔거든요? 기존 거보다 더 올랐네? 야, 이거 뭐야 이거. 야, 미쳤는데? 33,000원인데 원래 기존에는 99,000원에 8만개였잖아요. 이거는 최소 25,500개고 확률적으로 3만개, 3,700, 37,500개, 42,000개, 52,000개, 0.5%의 확률로 17만 개가 나오네. 와, 이건 무조건 유물 이거 하라는 거네. 아니, 근데 이러면은 진짜 작업장들도 이제 다 철수할 거 아니야. 그치? 금주화 11,000원, 확률적으로 17,500개, 15만 개. 시부레 펄업 월급도 확률로 주라 그래봐. 확률로 주라 그래봐, 시부레. 최다 확률이네. 아씨. 왕강. 카이아 거의 양도전서. 이거 거래소에 원래 미리 있었죠. 800펄. 확률 100%. 축사에서 24시간 동안 황금알 수확 가능. 황금알은 최대 7회 수확 가능. 무조건 황금알이 나오는 건가? 800펄로 파네요. 도축시 1,500만원? 예, 별밤님. 아르가 전하는 선물. 뭐야, 이것도 200펄짜린데요? 야, 뭐야 이거? 확장상품 고대속판 100개. 님들 이거 구매수 제한이 없는 거네? <clears throat> 근데 연금석함 엄청 주네? 야, 1%의 확률로 60개짜리를 주는데? 와, 이러면 초밥, 연금석, 씨. 펄이면 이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아, 연금석함. 그니까. 경고. 0.00004% 파괴적인 돌파. 자생이 좀 더 확률 높네? 0.0001% 높네. 발렌타인 초콜릿 상자 111펄. 초콜릿 25개. 토벌 추천서 100개. 이거 초콜릿으로 뭐 하는 거지? 아, 디버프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이렇게 해서 패치 노트를 봤는데, 일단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대 유적 11단, 그리고 가문 콘텐츠 업데이트 사전 안내, 그리고 또 뭐가 있죠? 밸런스 X, 밸런스 패치 없지? 그냥 격투가 그 휴 하나 뺀 거, 오류로 그거 없고, 제일 중요한 건 작업장 플러스 은하거래를 싹 다 막는다는 이유로 이제 1일 거래 횟수 5회, 하루 최대 그러면 얼마야? 7억 정도 수급 가능. 일반 신화템으로, 이소켓 신화템으로. 아, 맞네. 아, 근데요, 이게 강화된 아이템은 그거 지정거래로는 살 수 있어요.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 그거는 괜찮아. 강화된 아이템 거래소 등록 S 지정은 가능. 지정은 가능하기 때문에 들어가. 투신만 할 수 있는 도감이 생겼다고요? 아, 진짜요? 아, 투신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겠지. 방어 5 올라가는 건데? <clears throat> 신화는 지정 못하지 않나요? 심화는 지정 가능하지. 근데 신화는 모르겠어. 신화 지정을 안 해봐가지고. 이거 신화 투신만 되는 그 도감 맞아요? 육봉님?
우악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전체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강화 찰 수 있는 거 지정거래로 되나요? 다 되지? 그치. 그거 말이 안 되지. 야, 이거 뭐야?
달달한 알사탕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자, 일단은 뭐 도감 같은 경우 일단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이거 딱히 뭐 어려운 건 없네요. 거래소 한번 켜보겠습니다. 와우! 와우, 야, 이건 무슨 공산단도 아니고, 아, 미친. 다 사라졌는데요? 야, 이거 싹 다 사라졌어. 와, 소름 돋네. 이거 어떡하지? 와, 씨. 와. 이것도, 잠깐만. 원래 가격도 다 조정됐네, 거의. 접는 분들은 님들 계정이 팔리지 않는 이상 이제 접지도 못하네요. 접으려면은 스톤으로 다 한 다음에 스톤 올려야 될 것 같아. 장신구도 이제 다 분해해서 팔아야 되고, 그치? 이거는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뭐 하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는 진짜 일단 공식 포럼을 옮긴 이유가 또 여기서 있지 않나. 자, 여기서 있지 않을까 생각 듭니다. 왜냐면 여기서 누워버리지 바로 그냥 바로 인게임 그거거든요. 바로 인게임 가운명이거든. 응? 그럼 인게임 정지당할지도 모름. 바로 영정일 수도. 일단은 패치 노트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